5mm가 부작용이 심하면 2.5가 효과 없어도 증량하면 안 돼요. 5mm를 맞았는데 막 토하고 울렁거리고 뭔가 부작용이 심하시면은 그 5mm 받은 거는 10일 간격으로 좀 늘려가지고 농도를 조금 낮추셔야 돼요. 그래서 시간을 보내고 나면 부작용이 조금 괜찮아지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좀 원론적인 얘기인데 제가 전문의약품들을 처방해서 쓰고 있잖아요. 근데 이게 결국은 부작용이라고 하는 게 내 몸이 건강할 때는 안 나타나요. 그러니까 모든 약들이 이게 약 처방에 부작용이 막 적혀 있잖아요. 근데 이 모든 부작용들이 이 약을 먹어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환경에 따라 그 부작용이 나타나기도 하고 안 나타나기도 하기 때문에 의사가 전문적으로 처방을 하는 거거든요. 신기하게도 예를 들어 내가 마운자로를 이번 주에 5mm를 맞았는데 되게 속이 안 좋고 울렁거리고 컨디션도 안 좋고 피곤했어요. 근데 그 다음 주에 5mm를 똑같이 맞았는데 특별히 식단이 달라진 것도 없는데 그 다음 주에는 5mm를 맞았는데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그 말은 결국은 마운자로는 같은 일을 DNA한테 신호를 줘서 일을 하고 있었을 텐데 내 몸이 환경이 그 신호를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달랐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항상 건강할수록 약은 부작용이 적고 효과가 높거든요. 그래서 부작용이 많을 때는 어쨌든 줄여서 건강부터 챙기시고 그 다음에 좀 몸이 건강해지면 다시 쓰시면 5mm 부작용이 안 생길 수 있어요.